자, 일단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차근차근 같이 갈게. 자, 일단 2에서 내가 일단은 A1, A2, A3 이렇게 해서 AN까지 집어넣어서 4 이렇게 된 녀석을 자, 등차 수열로 이루도록 하재요. 그러니까 AN이란 녀석은 얘네들 사이에 n개를 집어넣자는 소리야. 그치? 그러니까 요 AN이란 집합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집합이고 얘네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녀석이 되는 거고, 일단은 그 다음에는 자, 기역번 바로 볼게. 자, 만약에 n값이 홀수라는 소리는 얘네들 가운데 딱 정 가운데 항이 존재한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짝수면은 양쪽으로 개수가 똑같으니까 딱 가운데 항이 존재하지가 않잖아. 예를 들어서 1, 2, 3, 4면 얘네 딱 가운데 몇이야? 2분의 5죠. 존재하지 않지. 근데 만약에 1, 2, 3, 4, 5가 되면은 딱 가운데 항 3이 존재하죠. 그런 것처럼 얘가 지금 n값이 만약에 홀수라면, 얘가 홀수라면 정말 딱 가운데 항이 존재를 하겠지. 그리고 그 가운데는 얘네 둘의 가운데이기도 한 녀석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누가 존재할 거야? 3이 존재할 거야. 기역은 그냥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니은번은 이제 뭐가 튀어나오냐면 A의 2n 플러스 1이 튀어나옵니다. 자, A의 2n 플러스 1 집합으로 한번 나타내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A의 2n 플러스 1 집합으로 한번 나타내볼게. 기역은 지울게요, 이거는. 자, A의 2n 플러스 1 집합으로 이렇게 한번 나타내보세요. 자, 집합으로 나타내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냥 몇인 거야? A의 2n 걸쳐서 A의 2n 플러스 1에서 4까지 이렇게 되는 녀석인 거지, 그치? 자, 근데 얘도 등차 수열이고 얘도 등차 수열 이룬다 그랬으면은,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지금 보니까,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서 n이 여기 중간에 있지 않나요? 그게 아니라, 자, 요 녀석은 공차가 몇, 그러니까 여기 1, 여기 A1과 여기 A1이 다른 거 이해되죠? 공차 자체가 다르니까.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n개가 2n 플러스 1개를 꾸겨 넣은 거고, 여기는 n개를 꾸겨 넣은 거니까 좀 달라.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공차, 자, 몇 번 더 하면 돼? 2에서 몇 번 더 해야 4가 되는 거야? n 플러스 1번 더 하면 되지. 그치? 그러니까 2에서 내가 공차를 n 플러스 1번 더하면 4가 돼요. 즉 n 플러스 1분의 d가 2가 되니까 공차를 n 플러스 1분의 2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수열이 이제 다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시 쓰면 an이라는 수열은 2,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4 이렇게 해서 우리 n번 더해야 되니까 플러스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n. 그 다음이 몇인 거야? 그 다음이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의 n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약분되면서 4인 거죠. 그치? 이렇게 되는 수열이 되는 거고.
자, 그럼 A의 2n 플러스 1은 내 일부러 bn으로 바꿔 쓸게. 2에 이렇게 쓸게 그냥. 아예 다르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네 공차를 몇 번 더하면 돼요? 4까지 몇 번 더하면 돼? 자, 여기가 공차 몇 번 더하면 되네요? 한 번, 두 번. 여기는 2n 플러스 1번이니까 얘는 몇 번? 2n 플러스 2번 더하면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내가 2에다가 여기에 공차를 여기를 D, 뭐 dn으로 할까? 여기 d에 2n 플러스 1로 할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더하면 여기 4가 되니까, 자, 그럼 d에 2n 플러스 1은 몇이 되는 거야? 2니까 나누면 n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녀석 a의 2n 플러스 1은 어떻게 전개되는 거야? 2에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전개되는 거죠. 그치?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3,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4 이렇게 해서 점점점 와서 2 더하기 2n 플러스 1번째까지니까 n 플러스 1분의 2n 플러스 1번째면 여기가 2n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n 플러스 1, 그 다음이 4 이렇게 오는 거지. 그치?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지금 보면은 여기에 있는 모든 원소는 여기 다 있죠. 그치? 여기 있잖아. 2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잖아. 여기 있는 녀석들 저기 다 있지. 그래서 얘는 여기에 포함됩니다. 니은 어때? 오케이야. 니은 되겠지? 니은 오케이. 자, 이거를 쓴 이유는 디귿까지 같이 풀려고 해요. 자, 디귿 보면은 여기 집합에서 여기 집합을 빼재. 자, 그럼 어떤 게 나와요? 자, 디귿의 A의 2n 플러스 1에서 AN 값을 빼면은 자, 어떤 애들이 나오냐면 이런 애들 나오죠. 어떤 거? 2 플러스 n 플러스 1분의 약간 홀수 같은 애들이 나와. 그치? 그러니까 얘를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집합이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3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여기 요 전 것도 쓸게요. 2n 마이너스 1이겠지? 여기서 자, 여기까지 나오게 되지. 그치? 자, 그럼 얘 항의 개수 몇 개예요? 자, 얘는 2 곱하기 0 플러스 1, 여기는 2 곱하기 1 플러스 1에서 어디까지? 2 곱하기 n 플러스 1이니까 자, 0에서 n까지 총 몇 개? n 플러스 1개지. 되겠어요, 이거? 이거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 있는 녀석들 다 뭘 구하지? 자, 여기 있는 녀석들의 합을 구하지. 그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죠. S, 합을 SN이라고 했으니까 SN은 자, 여기 공차가 몇이야? 공차가 n 플러스 1분의 2야. 맞아요? 근데 그렇게 안 쓰고 그냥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으로 쓸게. 2분의 항의 개수 n 플러스 1개에다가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하면은 얘네 둘이 더하면 2가 되죠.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좀 머리 쓰면 얘 더하기 얘랑 얘 더하기 얘랑 어때요? 똑같지? 이거 돼? 등차수야? 자, 얘 더하기 얘랑, 그러니까 앞에서 두 번째 항이랑 뒤에서 두 번째 항 더한 거랑 첫 번째 마지막 더한 거랑 똑같지? 그치? 그럼 얘는 이거 계산 그냥 해도 되는데, 그럼 얘는 2분의 n 플러스 1분의 뭐랑 똑같다는 소리야? 곱하기 6이랑 똑같다는 소리죠. 그치? 그러니까 SN이 몇인 거야? 3의 n 플러스 1인 거야. 그러니까 S에 지금 몇 구하지? 6 더하기 S13 값은 뭐 하면 된다는 소리야? 집어넣고 계산하면 된다고. 되겠어요? 오케이? 자, 요거 지금 바로 다시 푸세요. 바로 처음부터 다시 푸세요. 하나도 안 지울 테니까 처음부터 다시 푸세요. 모르면 또 질문 앞에 바로 설명해 줄게. 자, 다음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자, 2번 보죠. 자, 2번 볼게요. 자, 2번 우리가 겨울에 했던 건데 기억이 안 날 거죠. 그래서 차근차근 할 건데 전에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전에보다 편하게 할 수 있을 거고. 자, 일단 요거 하기 앞서 지난번에 했던 거 살짝 복습할게. 여기서 만약에 AN이 그렸는데 여기가 P면은 그 합의 꼭지점은 P- 여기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P- 2분의 1이 항상 요거 좀 이용할 거야. 요거. 자, 일단 지금 2번에 보면은 자, 절대값 AM이 2의 절대값 AM 플러스 2래요. 그 소리는 자, 내가 얘네 둘이 부호가 같을 수도 있고요. 다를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성립을 하려면 일단은 공차가 음수라 그랬으니까 자, 첫 번째 두 가지가 나올 것 같아. 자, 첫 번째 여기다 쓸게요, 그냥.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으면은 자, 여기가 n 플러스 2야. 좀 크게 그릴게요, 어차피. 요거 쓰기 위해서. 자, 여기가 n 플러스 2예요. 자, 여기가. 그럼 여기에 요 길이의 두 배인 거잖아. 얘 m 집어넣은 게. 그럼 당연히 이쪽이겠죠, 그쵸? 이쪽에 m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얘랑 똑같은 길이 요만큼 오고 똑같은 길이 요만큼 가면 요쯤이 m이 되겠지. 얘랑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합동이고 여기 1대 2 성립할 거니까, 그치? 그럼 얘네들이 지금 몇 칸이야? 세 칸이죠. 그런데 얘네들이 사이에 정 가운데 누가 있어야 돼? m 플러스 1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요 사이에 m 플러스 1이 딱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를 다 쪼개서 총 6칸으로 만들게. 그럼 요 가운데 m 플러스 1이 존재할 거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뭘로 할 거냐면, 사실은 그걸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갖다 쓸게요. 하는 게 더 편할 거야. 자, 여기가 몇이야? 여기를 내가 k로 잡을게요.
자, 그럼 여기는 한 칸이고 여긴 두 칸이니까 여긴 몇 K 돼? 2K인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2K가 될 거고. 그치? 그 다음 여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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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니까 4개잖아. 그럼 1대 4대니까 여기는 몇 K 되는 거야? 4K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AM 값이 4K고 AM 플러스 1 값이 K고 그 다음에 AM 플러스 2 값이 마이너스 2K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볼 거는 자, 요 간격이 몇이에요? 3분의 1이지. 맞아, 요 간격 3분의 1. 되겠지? 그러면은 내가 얘 축이 어디 있다는 소리야? 축이 2분의 1 빠질 거니까 요쯤에 축이 있겠죠? 여기쯤에 요 녀석 축이 이런 식으로 존재하겠지? 되겠어? 요거 안 되면 그냥 요거 되면은 그냥 얘가 최대값, 얘가 그 다음 이거 쓰면 되고, 만약에 요게 안 되면 이렇게 하면 돼. 자, 여기 전에까지 합을 내가 그냥 S라고 잡을게. 여기 전에까지 합을 S라고 잡으면 SM 값은 몇이에요? S 더하기 4K가 될 거고, S의 M 플러스 1 값은 얘네들 더하니까 S 더하기 5K가 될 거고, S의 M 플러스 2 값은 얘네 셋 다 더해야 되니까 S 더하기 3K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 되는 거야. 되겠죠? 아까 여기가 축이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가 최대값, 그 다음 최소값 나오는 건 되잖아. 이렇게 해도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S의 M 플러스 1이 최대값이니까 460이 될 거고, 문제에서 얘네 셋 중에 제일 큰 녀석이 460, 제일 작은 녀석이 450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얻어가야 될 거는 S의 M 플러스 1은 460이고 S의 M 플러스 2가 가장 작으니까 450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되겠지? 그러면은 자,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것도 뭐 있어요? 얘 빼기 얘 하면 몇 나와? A의 M 플러스 2 나오지? 근데 그게 몇이야? 마이너스 10이죠? 그치? 여기서 여기 빼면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게 A의 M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0입니다인데 A의 M 플러스 2 몇이야? 마이너스 2K지? 그럼 K가 몇이란 소리예요? K가 5란 소리야. 그러니까 여기 다 나오지? K가 5면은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5고 마이너스 10이야. 자, 근데 얘가 무슨 수열이래요? 공차가 음수인 등차 수열이라 그랬으니까 공차가 몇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15 나오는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15가 나온다는 소리는 AN은 자, 어떻게 쓸 수 있어? 자, 공차가 마이너스 15야. 그럼 몇 나와야 돼? 마이너스 15n 이렇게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m 집어넣었을 때 몇 나와요? 20 나오지. 그럼 여기 m 집어넣어서 얘 없애려면 플러스 15m 플러스 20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되겠지? 공차 마이너스에 m 집어넣었을 때 20 나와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갖다 쓸 거냐면, 자, 요거 갖다 쓸게. 요로 쓴 게 더 편할 거야. 자, SM 값은 몇이에요?
SM은 여기서 얘 하나 빼면 되지. 그치? 455로 쓸게. 왜냐면 합공식을 쓸 건데 M으로 쓰는 게 더 편해서. 자, 그럼 우리가 SM이 455니까 SM 이렇게 잡아도 되죠? 2분의 항의 개수 M개에다가 첫째 항 더하기 M번째 항 써도 되지. 자, 근데 요게 지금 몇이야? 455야. 자, 근데 첫째 항이 몇이야? 2분의 M에다가 자, 첫째 항 여기다 1 집어넣어봐. 몇 나와? 15M 플러스 5 나오지. 그 다음에 자, AM은 몇이야? AM은 20이잖아. 플러스 20. 요게 몇이란 소리예요? 455란 소리야. 되겠지? 그러면 요거 이제 풀면 되는데 요 가운데 계산하면 여기다 정리할게. 2 넘어가자. 그냥 m 곱하기 자 15m 25. 그 다음에 여기 455 곱하기 2라고 쓸게요. 자, 5로 약분합시다. 그럼 3m 플러스 5가 나올 거고 여기는 91 정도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3m제곱 플러스 5m 마이너스 91, 2, 91 곱하기 2죠. 곱하기 2는 0이니까 얘는 7 곱하기 3이죠. 7 곱하기 13이네. 그럼 7 곱하기 13 곱하기 2 정도 되니까 5 차이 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여기 26에 7에 3에 1 해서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그치? 그럼 m값 몇 나와? 7 또는 마이너스 3분의 26인데 당연히 얘는 아닐 거 아니야. 그치? m은 항의 번호니까. 그러니까 m 집어넣으면 뭐 나오는 거야? 일반항 나오죠. 그치? 일반항 나와서 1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요게 반 푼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7 집어넣으면 몇이야? 105니까 여기가 125겠지. 그러니까 플러스 125가 일반항인 거야. 그러니까 A1 값이 몇 나와? 110 나오겠죠. 요게 이제 어떨 때? 얘네들이 부호가 다를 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두 번째 부호 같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봐봐. 자, 이렇게 해볼게. 자, 여기가 m 플러스 2야. 여기에 몇 배? 이렇게 해서 두 배 때리면 되지. 여기가 m 값이야. 해도 되겠죠? 이거 좀 더 넓혀서 그릴게. 자, 이렇게. 자, 여기 m 플러스 2야. 요 간격 똑같이 떨어지면 여기가 m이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소리는 요 간격과 요 간격 똑같으니까 여기가 몇이 되겠어? m 플러스 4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최대한 간단하게 계산하는 게 좋고, 우리는 어차피 m 플러스 1이라는 것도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m 플러스 3 잡고 m 플러스 1 잡고 여기를 k로 만들게. 여기를. 자, 그럼 여기가 1대 1이니까 여기 몇 k? 2k 되는 거고 여기 3k, 4k 되는 거 문제 없지. 3k, 4k. 여기 간격 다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되겠어? 지원 오케이? 되겠어?
되겠죠? 요거. 그러면은 여기서 AM 값은 몇이에요? AM은 4K고 AM 플러스 1은 3K고 AM 플러스 2는 2K인 거죠. 자, 근데 당연히 얘는 여기까지 다 더한 게 최대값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제일 더한 게 최소값이니까 S의 M 플러스 2가 460일 거고 S의 M 값이 450일 거야. 그래서 얘네를 빼면은 뭐랑 뭐 나와요? AM 플러스 2랑 이렇게 나오지. 자, 근데 얘 몇 K야? 얘는 3, 얘는 2K, 얘는 3K지. 그러니까 5K가 2니까 K가 몇 나와? 2 나와요. 자, K 값이 2 나온다는 소리는 여기가 8, 6, 4 나온다는 소리니까 공차가 몇인 거야? 마이너스 2인 거야. 그러면 공차가 마이너스 2니까 AN은 마이너스 2n에 자, m 집어넣었을 때 몇 나와야 돼? 8 나와야 되니까 2m 플러스 8로 정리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제 할 거는 똑같아요. SM 450이니까 SM이란 녀석은 2분의 항의 개수 m개에다가 첫째 항 1 집어넣으면 몇 나와요? 2m 플러스 6 나오지. 그 다음에 n번째 항은 8이잖아. 플러스 8. 요게 몇이다? 450이다. 그럼 여기 2로 약분하면은 여기가 원래 2m 플러스 14니까 m 플러스 7 돼서 여기 m제곱 플러스 7m 마이너스 450이죠. 요게 25랑 18로 약분, 이게 인수분해 돼요. 요게 제일 어려울 거야. 이거 찾는 게. 그럼 m 값이 몇이야? 18 또는 마이너스 25인데 마이너스 아닐 거니까 18이겠지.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 나오는 거야? an 값은 마이너스 2n에다가 36 더하기 4니까 44. 그래서 a1 값 몇이에요? 42지. 그래서 여기 42, 110 더해서 152 나오는 문제입니다. 우리 방학 때 했었는데 뭐 비슷해요. 사실 풀이가 뭐 달라진 건 많이 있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지금 바로 다시 푸세요. 바로 풀어야 돼, 지금. 지금 아니면 못 풀어. 요거는 실제로도 기출 나오기도 좋기 때문에 꼭 다 꼭 푸셔야 됩니다. 문제 읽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자, 얘 같은 경우에 자, 우리가 어떻게 돼 있냐면 A7과 AN은 등차 수열이고 A8과 AK라는 녀석이 등비를 이룬대. 그럼 여기를 세팅을 할 때 A7을 A 플러스 6D로 세팅하면 오히려 좀 힘들어요. 그냥 얘네들이 이루는 공차랑 공비를 따지는 게 훨씬 더 편해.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AN 자체가 등차 수열이니까 A7에다가 공차 한 번 더하면 A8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A7에다가 얘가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도 A8이 되는 거잖아. 문제 없겠지? 여기를 내가 R로 잡으면 공비를. 자, 그 다음에 A7에다가 자, 공비를 몇 번 더해야 AK 되겠어요? 자, 이거 생각해봐. 자, 1항에다가 K항 될 때 K-1 더하니까 얘는 K- 몇 번 더하면 돼? 7번 더하면 되겠지. 이게 AK죠. 근데 뭐도 가능해? A7에다가 R제곱을 해도 AK가 가능해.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같은 거고 얘랑 얘랑 같은 거죠. 그럼 얘네들을 갖다 쓰면 A7 플러스 D는 A7 곱하기 R입니다 나오니까 D란 녀석은 A7에다가 R-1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갖다 쓰면 A7에다가 K-7의 D란 녀석은 A7의 R제곱입니다 쓸 수 있는데, 자, 얘 1로 넘어오게 되면 K-7의 D는 A7의 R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R-1 R 플러스 1 쓸 수 있지. 자, 그냥 정리만 한 거야. 근데 공교롭게도 왼쪽에서 보니까 얘를 뭘로 바꿀 수 있어? 얘를 D로 바꿀 수 있네요. 그쵸? 얘를 D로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어떤 식이 성립해? DD가 날아가면서 K-8이 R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게 되겠지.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 뭐라는 거냐면 여기다가 공비 두 번 곱하면 얘가 됩니다. 근데 얘가 몇이 만족하지? 144를 만족하지, AK가. 자, A7에다가 공비를 두 번 곱할 건데 공비가 K-8이지. 자, 얘를 제곱 때리니까 144래. 12제곱이래. 자, 근데 지금 보면은 K도 자연수일 거 아니야. 그치? K도 자연수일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긴 자연수의 제곱이고 얘도 자연수의 제곱이니까 이게 성립하려면 요 녀석도 뭐여야 돼? 자연수의 제곱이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체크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만약에 얘가 1제곱이야. 그럼 얘가 몇이면 돼? 12제곱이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그때 K값이 몇 나온다는 소리야? 그때 K값은 9 나온다는 소리야. 9-8이 1 나오니까. 되겠지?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K-8이란 녀석은 12에 어떤 녀석 가능해? 약수만 가능하겠지. 그치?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도 제곱수, 여기 제곱수잖아. 이런 상태야 지금. A제곱 더하기, 그러니까 이거 봐봐. 어쩌구 곱하기 B제곱은 C제곱이래. 그럼 당연히 여기도 자연수, 여기도 제곱수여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를 내가 A제곱 잡으면 AB의 제곱이 C제곱이니까 AB는 C의 약수입니다 쓸 수 있잖아. 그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K-8은 12의 약수니까 그럼 2제곱이면 여기 6제곱이면 되고 K값은 몇이면 돼? 10이면 되고, 여기에 3제곱이면 여기 몇이면 돼? 여기 4제곱이면 되고 여기 11이면 되고, 4제곱이면 3제곱이면 되고 몇이면 돼요? 12면 되고, 6제곱이면 2제곱이면 되고 여기 몇이면 돼? 14면 되고, 그 다음 마지막 12제곱이면 1제곱이면 되는 거고 얘가 20이면 되는 거지. 그래서 K값들 더해주시면 됩니다. 되겠나요?
네. K 값이 두 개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왜? 여기 얘 요 안에 거 이렇게. K는 양수일 거니까. K가 뭐 7 이렇게, 아 7, 7도 가능할 수 있겠네. 7 7이고 모든 K 값이니까 7도 되겠다. 7로 하자. 여기가 1제곱이면 되니까 여기서 K 값이 7도 가능. 그 다음에 2제곱이면은 여기 6도 가능해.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3제곱이면은 5도 가능하겠네. 그럼 여기는 얘네들에서 16 나오니까 4도 되고 2도 되고 여기는 안 되겠죠? 그치? 여기는 마이너스 10이 나올 거니까. 그치? K도 자연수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8보다 큰 자연수 K라 그랬으니까 얘가 다 날라가지. 오케이? 그러니까 8보다 큰 자연수가 없어지면은 저기까지도 정리해야 되는 거. 자, 이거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괜찮죠? 앞에 보다 훨씬 쉽죠, 이거? 간단하지? 자, 정리하세요. 훨씬 간단한 문제. 아주 나이스하잖아. 라이트하고. 자, 4번 보시면은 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이거 써주는 게 좋아. R에 2, R에 3 이렇게 해서 R에 100 지나서 R에 101, R에 102까지. 자, 이렇게 되는 녀석이 전체 집합입니다. 자, 근데 지금 A라는 집합에는 누가 누가 들어있냐면 R이 들어있고요. 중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R에 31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R에 100이란 녀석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열어놓을게. 자, 이렇게 들어있고 가운데는 어떻게 들어있을지 모르는 상태야. 근데 문제에서 자, 집합 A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배열한 수열은 R이 1보다 크니까 이쪽이 작은 수지. 그럼 이렇게 배열했을 때 그 녀석이 등비 수열을 이룬대요. 자, 그럼 보자. 자, 요 사이의 간격이 몇 개 차이나요? 얘에서 얘를 만들려면 R32 곱해줘야 돼. 근데 얘가 내가 몇 개가 있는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여기부터 여기까지 공비로 이렇게 나눴을 때 총 30칸이 있는 거야. 그치? 30칸이 있는 건데 내가 몇 개가 있는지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걔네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는 소리는 얘네들의 공비가 R의 30의 약수로만 가능하죠. 이해되겠지? 그러니까 공비가 R도 가능하고 R제곱도 가능하고 R세제곱도 가능한데 R4제곱은 불가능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얘에서 공비를 R4제곱으로 올라가면 31이 못 닿잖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공비가 뭐만 가능하다는 소리야? 공비가 R의 30의 약수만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그 약수가 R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질 수 있는 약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30, R에 여기에 30의 약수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의 차이를 보니까 자, 얘네들 차이는 몇 개 차이는 R에 69 차이 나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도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랬으니까 공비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공비가 R의 69의 약수인데, 자, 30은 그래도 약수가 좀 많은 편인데 69는 뭐밖에 없어요? 3 곱하기 23밖에 없지. 그럼 근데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등비수열을 이룬다는 소리는 여기 떨어진 간격이랑 여기 떨어진 간격이 똑같아야 되는데 걔네가 똑같이 가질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다는 소리야? R의 세제곱밖에 없겠죠. 공통으로 되는 게. 그러니까 여기 약수면은 얘는 될 수 있는 게 여기는 될 수 있는데 이거밖에 없잖아. R의 1, R의 3, R의 23, R의 69밖에 없는 거야. 등비가 될 수, 그러니까 공비가 될 수 있는 게. 근데 이런 건 아닐 거고. 여기도 등비수열 나와야 되니까. 23도 여기서 23 간 다음 그 다음 23 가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랑 얘밖에 없는 건데 문제에서 그치, 이것도 가능하고 실수 R에 대해서. 자, 근데 만약에 전체 다 조건 보면은 그럼 가능한 게 여기서도 지금 R도 가능하죠. 그럼 내가 지금 후보가 얘랑 얘인 거야. 그 상태에서 자, 전체 집합의 모든 원소들의 합은 A의 원소들의 합의 91배라 그랬는데 만약에 공비가 R이면 얘랑 얘랑 똑같지. 그럼 91배 이딴 게 안 나올 거니까 얘는 어떤 수열이란 소리야? 얘네들이 있으면서 첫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의 세제곱인 수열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요 A라는 수열의 첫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의 세제곱인 수열이고, 자, 항의 개수 몇 개예요? 항의 개수 몇 개야? 여기서 몇 번 곱해야 돼? 33번 곱해야 되니까 항의 개수 몇 개? 34개지. 그렇죠? 이렇게 되는 애고. 자, 얘는 그냥 어떤 애야? 얘는 첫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이고 항의 개수는 몇 개? 102개짜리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녀석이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원소의 합은 즉 뭐 쓰란 소리야? 등비수열의 합쓰란 소리고 A의 원소의 합, 등비수열의 합쓰란 소리죠. 그래서 91배입니다. 해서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할 수 있을 거예요. 되겠죠? 자, 요것도 마무리 지어보세요.